부피가 이렇게 서로 다른 네 종류가 있거든요. 쟤는 x세제곱인 거고요. B 같은 경우에는 이엑스 제곱이고요. C 같은 경우에는 사엑스고 D 같은 경우에는 팔이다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. 어, A가 한 개, B가 열두 개, C가 P개, D가 Q개. 자, 그렇다면은 요거를 다항식으로 나타낸다면은 x 삼승 플러스 십이 곱하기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 피엑스 플러스 팔 큐가 된다는 거 볼 수 있고요. 이 부피합은 x까지 관계없이 항상 한 모서리 길이가 x 플러스 k인 정육면체 부피가 같다고 했거든요. 자, 그렇다면 얘가 x 플러스 k 세제곱이랑 얘랑 똑같다는 거거든요. 음, 요거를 이렇게 나타냈을 때 얘가 같다라는 거지, 그치? 그러면은 그러면 이렇게 돼. 음, x 삼승 플러스 이십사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 피엑스 플러스 팔 큐. 음, 얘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렇다면 전개라고 치면은 x 삼승 플러스 삼 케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케이 제곱 x 플러스 k 삼승이죠. 그쵸? 음, 여기서 얘랑 얘가 같은 거야. 음, 그래가지고 얘가 k 음, 구해줄 수 있겠죠. 그쵸? 이십사는 삼 케이다라는 거니까 k는 팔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. k가 팔이니까 이거 팔 대입해주세야겠죠? 음, 팔 대입해주면은 사 피의 값은 삼 곱하기 육십사다라는 거니까 요거 일, 얘가 십육 약분해. 그래서 p의 값은 얼마? 사십팔이다라는 게 나오고요. 그래서 팔의 사제곱은 팔 큐다라는 거니까 q의 값은 얼마? 육십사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지. 그럼 따라서 A, 여기 k 값이 팔인 게 나왔어요. 음, k가 팔이고요. 그럼 얘네들을 더해주면 된다라는 거죠. 그쵸? 그럼 더해줘서 계산을 해주면은 백이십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, 있으니까 일 번이 바로 정답이 됩니다.